안녕하세요. 리타의 볼륨을 높여요입니다.
입니다.
오늘은 이사를 해가지고 뒤에가 좀 칙칙해요. 칙칙한 느낌일 줄 몰랐는데 좀 화면에 칙칙하게 나와서 다음 시간부터 밝게 해드릴게요. 기대 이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기대 이론은 원래부터 제가 좀 생각하면서 있던 건데 이번에 책에서 나왔길래 기회가 돼서 좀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이런 말이 있잖아요. 사람은 원하는 것이 아니라 기대하는 것을 얻는다 라고. 저도 진짜로 그거 굉장히 실감하는 사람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기대 이론이라는 게 있대요. 이론까지. 그래서 나온 부분을 얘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읽어드리는 책은 100만 불짜리 습관입니다. 자, 기대 이론. 심리학의 한 영역을 이루는 기대 이론은 다른 어떤 요인이나 영향보다도 예상하는 일에 의해서 특정한 방식으로 동기가 부여된다는 이론이다. 달리 말하면 사람은 예상하는 결과 때문에 어떤 행동을 한다. 기대 이론은 사교 모임의 말과 행동 같은 작은 일뿐만 아니라 국제 자본시장에서의 자본의 움직임과 같은 큰 일도 설명한다. 1장에서 살펴본 것처럼 사람은 스스로 기대를 만들어낼 수 있다. 사람은 실제로 일어나든 그렇지 않든 좋은 결과를 기대하는 버릇을 개발할 수가 있다. 그러면 이 기대는 다른 사람을 다루는 태도나 방식에 영향을 미친다. 당신의 태도, 기대, 행동은 결국 일이 일어나는 방식에 막대한 영향을 끼친다. 결국 긍정적으로 일의 결과를 예상함으로써 미래의 상당 부분을 만들어갈 수 있다. 불행히도 부정적인 예상 또한 자기 암시 효과를 나타낸다. 일이 잘 안 되리라고 예상하면 태도와 행동도 영향을 받는다. 부정적인 태도는 당신이 예상하는 부정적 결과가 일어날 가능성을 높인다. 이런 과정을 충분히 자주 반복하면 부정적이고 비관적인 태도를 가지게 된다. 결국 이런 사고방식은 습관이 된다. 라는 부분, 이제 기대 이론에 대해서 짧게 나왔는데, 기대 이론까지 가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살짝만 생각을 해보면 알 수 있잖아요. 제가 저 사람이랑 얘기를 할 때 잘 안 될 거야 라는 느낌을 갖고 들어가면 우리는 못 싸울 거야, 우리는 유쾌한 대화를 가지지 못할 거야 라는 그 기대를 갖고 들어가면 실제로 그것과 그 기대와 무관하더라도 상황이 그렇게 흘러가게 된단 말이에요. 웬만한 여러분들은 그거를 다 느끼셨을 거예요. 사람은 원하는 것이 아니라 기대하는 것을 얻는다. 근데 문제는 이 기대값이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에 의해서 생성이 됐을 때가 문제죠. 내가 어떤 특정 타입의 사람과 이야기하는데 어려움을 겪어. 그런 사람과 얘기했을 때 좀 안 좋은 기억들과 과거의 경험들이 있어. 이러면은 또 그걸 반복해서 현재에서 또 발현시키는 거거든요. 그런 기대값을 내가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에서 나왔듯이 그런 사교 모임에 말과 행동 같은 작은 일뿐만 아니라 국제 자본시장에서의 자본의 움직임과 같은 큰 일도 설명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상값이 그렇게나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릴 거는 예상값을 바꾸는 습관입니다. 습관이거든요. 바로 되지는 않을 거예요. 바로 잘 되지는 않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상상하는 습관, 제가 소개해드릴 걸 이제 습관화 하시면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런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과 생각들로 인해서 현재 내가 그걸 해결할 수 있음에도 해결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굉장히 많은 발전을 이루실 수 있을 거예요. 아깝잖아요. 만약 내가 지금은 발전을 하고 변화를 해서 잘 헤쳐나갈 수 있는데 과거의 그런 경험들 때문에 이게 의식적인 것도 아니고 그 무의식적인 발목이 잡혀가지고 나아가지 못하는 게 얼마나 억울해요. 다른 사람들은 그런 운이 좋았거나 어떻게 잘 경험을 쌓아왔던 사람들은 지금 하지 못할 상황에서도 그거를 해내는데 긍정적인 기대값을 가지고 있어서 억울하잖아요. 그 억울함을 좀 마음에 새기시고, 여러분들이 지고 있는 그 게임에서 이기고 있는 사람이 분명 이 세상 어딘가에 지금 있단 말이에요. 아까워, 아까워. 왜 내 걸 가져가? <laughs> 왜 내 걸 가져가? 나도 잘할 수 있는데. 이런 생각으로 이제 에너지 펌핑을 좀 하시고, <laughs> 일단 방법은 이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상사가 나를 부르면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그러면 그 스트레스가 되게 좋은 신호가 될 수 있어요. 내가 스트레스를 받는다거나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어떤 일들에서 아, 내가 이걸 부정적인 기대값을 갖고 있구나 딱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신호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걸 캐치를 하시면 짧게 최상의 기대값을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빨리. 왜냐면 바로 그 상황으로 투입이 될 수 있으니까 빨리 모든 그런 상황과 만나는 상황 순간에서 짧게 최상의 결과값을 상상을 하고 이런 방식으로 이루어질 거야. 이런 방식으로 일이 진행이 될 거야. 라고 확언까지. 상상, 확언 두 가지로 이루어집니다. 신호부터 하면 신호, 상상, 확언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지는데 스트레스를 받거나 부정적인 느낌을 느낀다는 건 내가 그 상황을 해결하거나 좋은 경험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거든요. 상사가 불렀는데 왜 스트레스를 받겠어요? 분명 들어가서 혼이 나거나 일을 더 받거나 안 좋은 일에 휘말리거나 좋을 일이 없었거든. 그래서 자꾸 내가 더 방어적으로 막 나가게 되고 안 좋은 거를 더 안 좋게 이끌어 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되니까 조금 더 과거의 경험에 의해서 생성된 그런 부정적인 기대값, 그게 굉장히 무의식 수준에 숨어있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의식적으로 아, 나는 이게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생각해 라고 하면 그거를 바꾸기가 쉽겠죠. 근데 그냥 느낌만 남아있고 그런 경험과 과거의 생각과 일들은 되게 무의식적인 심연의 아래에 있단 말이에요. 그냥 내가 지금 의식적으로 느끼는 건 부정적인 느낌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라고? 이게 좋은 신호라고. 저 아래에 저렇게 숨어있어. 안 좋은 일들이. 과거에 내가 겪어야 했던 일들이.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의식적으로 반복해서 긍정적인 거를 심어줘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건 의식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의식 수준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기대값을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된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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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으로 내가 의식적으로 그려보고 이렇게 될 거야. 이게 한 번에는 안 되지만 반복해서 계속 하셔야 돼요. 반복이 들어갔을 때 이게 슬슬 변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아래에 있는 것들이. 그러니까 반복이 중요해. 뭐라고? 부정적인 신호값 받았어. 그러면 최상의 결과값을 상상해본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 그렇게 일어날 거라고 확언한다, 확신한다, 자기 암시한다. 이렇게 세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네. 인식, 상상, 확언 이렇게 이루어지는 거고요. 그 상상하는 과정에서 부정적인, 그러니까 과거의 경험들은 굉장히 선명하게 나에게 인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림으로 치자면 엄청 구체적으로 그려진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끌려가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의식적으로 소설을 써야 돼요, 여러분. 내가 그 상황에서 뭘 두려워하지? 그럼 이거를 내가 어떻게 관리했으면, 어떻게 이끌어 나갔으면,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됐으면 이 일이 끝나고 만족을 했을까? 나는 행복할까? 이걸 어떻게 나의 마이너스가 아니라 플러스가 될 수 있으려면 내가 어떤 결과값을 얻어야 되지? 그런 결과값을 얻으려면 일이 어떻게 흘러가야 되지? 나는 뭘 해야 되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구체적으로, 최대한 구체적으로 청사진을 그리는 거죠. 물론 거기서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요소도 있지만 일단 이런 식으로 뇌를 가동을 시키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런 장애물들과 내가 통제 불가능한 것, 통제 가능한 것들을 구분해서 후자에 좀 더 집중하는 거는 나중에 추가적으로 분명 진행할 작업이고요. 일단은 잘 될 거야. 나는 들어가서 내 의견을 소신대로 말하고 상대방이 뭐라고 하든 그걸 끝까지 고수를 할 거야. 그 사람이 뭐라고 해도 나는 괜찮을 것 같아. 누가 나한테 뭐라고 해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아니야, 이번엔 나는 되게 쿨할 것 같은데 내 마음이? 이번에 내가 뭐도 읽고 책도 읽고 열심히 운동도 하고 해서 여러 가지 내가 발전을 해서 이번엔 이런 상황에서 나는 어떤 어떤 식으로 감정을 느낄 것 같아. 이런 이런 식? 어떤 생각이 들고 어떤 행복한 상상을 하고 어떤 효율적인 단어를 써서 나는 상황을 내가 원하는 대로 이끌어갈 것 같아. 이번에는 이런 느낌을 갖자는 거죠. 의식적인 긍정적인 기대값을 갖는 거예요. 그 의식적인. 한 번은 안 되지만 반복해서 의식적으로 무의식이 변할 때까지 반복해서 100번이냐 아니면 1000번이냐의 차이지 언젠가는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 시기는 내가 정하지 않지만 되는 시기는 내가 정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확실한 건 확률적으로 계속하면 된다는 거.
그래서
이슈는 중요한 건 내가 그 시점까지 인내하고 계속 걸어갈 수 있느냐라는 거거든요. 그렇게 계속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을 만들기 위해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진행하시는 거죠. 네, 저는 이만 가볼게요.